이게 지금 내가 여기서 그냥 까는 건 아니고 집에서 사용을 해봤어요. 한 일주일. 원래 이제 내가 디, 드비알레를 알게 된 거는 박스 까는 사무실 갔는데 이게 있는 거야. 어, 씨, 이게, 이게 진짜 무거워, 이게. 이거 어디다 놔둘 자리가 없네? 내 앞에 놔둘까? 어때? 여기다 놔둘까? 여기, 여기? 어, 이게 너무 무거워, 이거. 단점이. 아, 힘들어. 아니, 어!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
이럴 줄 알았어, 내가.
어떡해.
부서졌죠? 금 같네? 씨, 밑에 다 부서졌는데, 이거? 아, 저거 한번 얘기하려다 해먹었네. 저것도 한 삼, 사백 할 텐데. 아, 저 소리 안 나올 것 같은데? 아, 소리 맡겨야겠네. 아, 이게 단점이 무거워. 그 박스 까는 사무실 갔었는데, 이거 작년일 거야, 아마 작년. 작년에 이걸 트시더라고. 근데 거기는 사무실이 사실 크게 틀어도 문제 없는 데거든요. 그러니까 크게 트니까 너무 좋은 거야. 물론 뭐 드비알레가 저음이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뭐 오디오에서 문외한이지만, 그래서 한 그거 보고서 한 한 달 고민하다 산 거예요. 근데 이게 아파트에서는 이거를 크게 못 들어. 그리고 이게 막 울리잖아요. 그러니까 더 못 듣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사무실을 갖고 와서 그냥 사무실 좀 에서 나도 이제 좀 들어봐야겠다 했는데, 뭐 여기 사무실이 <laughs> 옆에 변호사 사무실도 많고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못 듣겠더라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래서 처음에 샀을 때는 하나 더 사서 스테레오로 이제 집에서 한번 들어볼까 했는데 뭐 좌절되고, 원래는 어떻게 많이 사냐면요, 여기에다가 스탠드 있죠, 스탠드. 이만 긴 거. 그걸 많이 사세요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이걸 샀는데, 아, 말이 안 나오네. <laughs> 이 디온이란 사운드바 기본 모델이 있어요. 그냥 삼백칠십 얼마짜리. 그걸 들었는데 괜찮더라고. 이제 다른 것들 막 들어보고, 팬텀도 이제 이거 더 이후에 나왔냐 안 나왔냐, 안 나왔더라고요. 색깔만 좀 그 매트한 색깔 있죠, 무광. 그런 버전으로 나왔고, 그래서 요, 요거를 다시 한번 이제 들어봤어요. 가서 들어, 들려달라고. 그래서 근데 막 얘기를 막 하는데, 아니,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조용히 오더니 뭐 오페라라는 버전이 나온다고. 기능의 차이는 없어요. 근데 이거 보여줘야지 뭐. 보여줘. 까볼까? 이거 내가 이 집에서 쓰다가 가져와가지고 지금 뭐 언박싱은 아니고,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어요. 케이블, 전원, 전원 케이블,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, 이건 옥스 그냥. 근데 이 제가 설치하면서 나도 뭐 이런 거 오랜만이라서 이거를 아크, 아크라고 써있는 단자가 있다고. 여기 보면은 있거든요. 여기 에이치디엠아이, 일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안 되고 뭐 그 단자가 있대. 그래, 그 단자가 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최근 몇 년 안에 사신 거면은 다 있다는 거야. 아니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꽂았어 일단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다가. 근데 아무리 해도 연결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옥스로 했잖아. 옥스. 옥스로 하면은 느낌이 전혀 안 와요. 아니 그래가지고 한, 한 하루 동안 그냥 그러고 옥스로 듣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뒤에 다시 안 되겠다 해서 뒤에 이제 티비가 보통 벽에 붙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뒤에서 이게 보이지도 않아 이게. 그, 그래서 사진 찍어가지고 봤더니 있더라고. 그래서 꽂아서 뭐 신세계 맛봤지 사실. 이게 약간 그냥 저음이 잘 울려요. 좀 이따 들어보겠지만은. 어우, 무거워 무거워. 이쁘죠? 내 기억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사백사십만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? 색깔이 좀, 이, 좀 이쁘죠? 기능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이게 디자인으로 몇십만 원 더 주고 살만할 것 같은데 나는 진짜 살만해. 이뻐요. 여기 재질 보면은 이거를 뭘 붓으로 칠하다가 덜 말렸나 이런 것처럼 자국이 엄청 많아. 일부러 그런 것 같아, 일부러. 그리고 열일곱 개인가 스피커가 여기 다 스피커래요, 다 이게. 그리고 이제 드비알레 제가 쓰면서 참 좀 단점이 뭐였냐면 그 앱이 있어요. 그게 connecting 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. 그래서 사실 더 안, 안 들었거든 이거. 근데 뭐 그 담당자 말로는 많이 개선됐다고 하는데 조금 더 덜 오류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것도 앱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볼륨 조절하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할 줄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그냥, 그냥 와서 꺼야 되더라고. 티비랑 같이 안 꺼지더라고. 그리고 볼륨을 티비 리모컨으로 하면 티비 볼륨이 올라가거든요. 그럼 얘 볼륨도 올라가요. 근데 디테일하게 조정 못해. 그러니까 꼭 그 앱에서 조정하더라고요, 앱에서. 이게 만약에 이렇게 말고 걸어놓는다고 치면은 이게 돌아가거든요. 이제 여기 D라고 써 있잖아요. 이게 정면이야. 그래서 돌아가는데 잠깐만, 나도 이, 이 방향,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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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면 이렇게 되잖아. 그럼 D자가 일로 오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아유 씨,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걸어놓는 걸 거야, 막 이렇게. 그리고 앱에 이, 이 뭐 방 그 어떤 사운드 그런 조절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우리 티비 막 그 명암 조절하듯이 그걸 누르면 지가 알아서 측정, 소리 내면서 측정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음을 내나 봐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나는 걸어놓을 생각은 없고 티비 앞에다가 이렇게 걸쳐놨어, 그냥 티비. 거기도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. 뒤에 보면은 이제 여기 전원, 전원 코드 꽂는 데 있고 에이치디엠아이, 여기 이제 옥스 단자 꽂는 거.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인터넷 선. 근데 와이파이로 잡으면 되거든요. 꽂으면 더 좀 안정성이 있다는데 그냥 와이파이로 잡으면 돼요, 집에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버튼들이 있어요. 얘는 음, 음량 플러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블루투스, 음소거. 아, 전, 아, 이거 매장이 그 막 어디지? 성수동에도 있고, 성수동 아마 아크로포레스트 그 건물에 있을 거야 아마. 그리고 뭐 가로수길에도 있다는데 어디인지 모르겠네. 나 안 가봤고. 저는 한남동 본점만 있어요. 한남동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? 본사라고 그러더라고, 걔네 입장에서는. 어쨌든 나왔는데 저는 그래도 좀 물량, 첫 물량 오자마자 받았어요. 지금 물량이 있는지 모르겠네. 들어보니까 만족, 만족스럽더라고요. 만족스럽고 막 이것 때문에 막 영화 몇 개 더 보고 막 그랬어요. <laughs> 뭐 미션 임파서블 이런 거 다시 보고. 뭐 저는 만족해요. 그러니까 이게 까만색을 사실 살려고 했었어요. 왜냐면 이게 언제 나올지도 안 알려주고 하여튼 좀 불투명하니까 그냥 까맣게 살까 하다가 그래도 잘 기다려서 이걸로 잘 산 것 같아. 이게 훨씬 고급스럽고 집에 그 티비 매트 놔두면 스피커 같지도 않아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잘 해놨는데 나는 그 공간이 티비 발이 너무 커가지고 거기에 딱 얹기가 그렇더라고. 살짝 걸려요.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세워놨거든. 세워놨는데도 세워놓으니까 또 좀 그렇더라고. 티비 한 이만큼 잘리고 밑에 <laughs> 갑자기 자막 나오는 거 볼 때 있잖아. <laughs> 그게 안, 안 좋더라고. 난 그래서 이렇게 눕혀놨어 그냥. 아, 그리고 티비에 연결 안 할 때는 이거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그냥 스피커로, 블루투스 스피커로 쓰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뭐, 뭐 레고 할 때나 이럴 때 그냥 팟캐스트 같은 거 연결해서 틀어놓으면 좋고. 만족스러운 소비였습니다. 어. 에프원.
Mile an hour car. This and
All I do is pray for a safe race.
어, 모나코다.
The ultimate goal is to be the best.
아니, 좋아, 스피커. 저음 봐봐, 저음.
탁 올릴 때가
저거 아파트에서 제대로 못 듣는다니까, 진짜. 알트모스. 사무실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다니까요. 가성비 좋지 않아, 진짜? 아니, 사백 얼마인데. 아니, 비싸다면 비쌀 수 있는데. 아니, 이거를 예를 들어서 만약에, 만약에 집에 뭐 양쪽 스피커로만 해놓고, 아니, 그, 이거 말고 팬텀도 조그만 것들 막 이렇게 뒤에다 달고 막 이러더라고. 근데 어쨌든 그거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아요? 최고, 최고. 두 명 샀어요, 벌써. <laughs>